할렐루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7장부터 7장 1절부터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기랴야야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게 하였더니 궤가 기랴야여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는지라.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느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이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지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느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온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듣고 블레셋 사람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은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니 그 이름은 에벤에셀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제목은 에벤에셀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의 나라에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백성들이 회개하며 당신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여 달라고 하였을 때 젖먹이 어린 양을 번제해 드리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을 추격하여 베가랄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그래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 하나님, 우리도 에벤에셀 하나님의 도움을 여기까지 도움을 받는 승리하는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회개하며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귀한 거 드리며 우리의 적군을 이겨달라고 하는 귀한 마음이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묵상이었습니다. 샬롬.